요번에 드라마예요, 선생님 제가.
안 그래도 내가 그 얘기 들었어요.
네, 최진실 씨 드라마. 내일 촬영인데 나 저보러 이 뽀글이 머리를 해야 된대요.
응.
선생님 샵 가가지고 영자 누나 머리 좀 해주시면.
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응.
그럼 가요, 우리 샵에.
응. 드라마에서 원한 컨셉을 원한 거라 이 방송을 보고 오 선생님에 대해서 오해할까 봐 제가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여기서 관리 잘하면 정말 그 커트머리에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웨이브 낸 머리 있죠? 그런 스타일이 딱 돼요.
<laughs> 나름 영업 좀 뛰고 올게요.
왜 어디 가게?
아, 뭐 저기 뭐 또 예약 손님이 한 분 계시다 그래가지고.
그래, 또.
예. 안녕.
바이바이.
안녕. <laughs> 열려라 참깨.
미셔야 되는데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열릴 줄 알았지 나는 뭐.
그 커트머리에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웨이브 낸 머리 있죠? 그런 스타일이 딱 돼요.
김태희가 와도 아니죠, 이거는. 이 모습은. 엄마인 줄 알았어요, 저희 엄마.